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이 차 공구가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품절주희 이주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Guilty Free Habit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죄책감 없이 사는 습관 뭐 이런 뜻인데, 이 제품도 사연이 깊습니다. 제가 뭐 사실 아팠습니다. 올 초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도 받고 방사선 치료도 받고, 그래서 지금은 열심히 운동도 하고 식사도 잘 챙겨 먹고 하면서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이렇게 관리하고 하면서 제일 힘들게 느꼈던 게 바로 식단이에요. 야채를 많이 먹으라고 해서 처음에는 제가 유기농, 건강한 야채 챙기는 거 진짜 쉽지 않았고요. 그 중에서도 또 우리가 무슨 색깔 야채가 좋다, 무슨 색깔 야채가 좋다, 뭐 유방암에는 뭐가 좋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것들을 챙겨서 또 조리를 하려고 보니까 이 야채는 삶으면 안 된다, 얘는 날것으로 먹으면 좋지 않다, 조리법을 막 찾아서 막 식사를 챙기는데 다 다른 거예요. 아, 진짜 이거 한 끼 챙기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챙겨 먹지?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제가 접하게 된 게 바로 이 Guilty Free Habit이에요, 여러분. 이런 좋은 제품을 만들어주신 대표님과 대화를 나눠보고 싶어서 본사를 제가 한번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사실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이 제품을 접했어요.
네.
대표님 어머님 편찮으셔서 대표님이 무슨 마음으로 이 제품을 만드셨는지를 듣고 그래서 제가 믿고 먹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그 저 유방암이셨고요. 이제 이 기 때 발견이 됐는데 지금이 오 년 차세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모든 할 수 있는 걸 다 하셨고, 그거 하시는 동안에 제일 신경 써야 됐던 게 먹는 거였어요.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유방암은 재발도 안 돼야 되고, 또 치료하는 과정에서 뭔가 충돌도 없어야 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엄마 몸을 빠르게 회복시켜줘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이 뭘까 생각할 때 가장 제일 중요한 식사의 균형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거기에는 야채식이 들어있죠.
맞아요.
파이토케미컬이 들어있어서 매번 이거를 꾸준하게 섭취하실 수 있게 하는 방법을 고민을 했어요.
맞아요. 네. 네. 제가 진짜 다 뜯어봤어요. 다른 가루들은요, 동결 건조를 하더라도 열을 한번 중간에 가했거나 중간에 뭐 끓여서 만들거나 뭐 이런 애들이 되게 대부분인 거야. 근데 이렇게 동결 건조로만 중간에 뭐 끓이거나 열을 가하거나 하지 않은 애는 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하잖아. 왜? 동결 건조가 영양소 파괴가 없는데 왜 얘만 동결 건조야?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알아봤어.
비용이 비싸. 이 비용을 감당을 하려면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타 회사에서 비슷한 제품을 출시를 하더라도 우리 회사 제품이 단연 으뜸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나요?
뭔가 좀 가장 컴팩트하게 먹으면서 효과를 볼 수 없을까 해서 과립을 잡았는데, 이 과립을 잡으려면 일반적인 제품들은요, 공정도 많이 들어가고 보통 과립 잡는 데서 열을 한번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어.
네.
아, 이거 킥이다, 킥.
근데 네. 근데 그러면 동결건조 실컷 해놓고 저는 조금의 열도 안 가해서 가능한 영양소 보존하고 싶은데 과립 잡는다고 타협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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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거 안 하려고 저희는 과립 프로세스까지도 동결건조 과립을 했어요.
어. 얘는 동결건조로 돼서 만들어진 거예요. 야채를 수확을 해요. 근데 그냥 야채 아니에요. 삼 년 동안 땅 자체를 검수를 철저하게 한 다음에 그 땅에서 재배를 한 유기농 비건 야채들을요, 재배를 하자마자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완전히 동결건조를 하는 거야. 불순물 없는 깨끗한 애들로 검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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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검증해서 만든 거예요. 얘 안에는요, 정말 불순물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유기농 비건, 유기농이면 유기농이고 비건은 야채 자체가 비건인데 무슨 비건이라고 생색을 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비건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이 야채를 기를 때 얘네들을 거름을 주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것 자체도 다 식물성으로 비건화 되어 있는 애들을 사용을 해서 경작한 애들을 우리가 비건 야채라고 해요. 지금 이거 옆에 소품 같죠? 이거 진짜로 길티 프리 해빗에 들어가는 야채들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스무 가지 야채 다 담아놓지도 못했어요. 이 야채 외에도 파인애플, 연근, 토마토 좋은 거 다 들어갔어요, 여러분. <laughs> 여기에 중요한 거는요, 얘가 유통기한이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돼요. 어? 저기에 방부제가 들어있나? 왜 이렇게 유통기한이 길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무방부제, 무첨가제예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요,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동결건조를 해서 완전히 수분을 다 날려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거지, 방부제가 들어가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열을 가하거나 얘를 뭐 끓이거나 하면 영양소 파괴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동결건조가 됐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른 제품들보다 영양소가 얘가 무려 천이백오십사 퍼센트 정도 더 보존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달콤해서 어? 혹시 설탕이 들어갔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얘가 설탕이나 대체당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프락토올리고당이라는 게 들어갔어요. 얘는 진짜 건강한 당인데 지아이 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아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고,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아이여가지고 여러분들 장 건강까지 같이 챙기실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점이 많은데 이 중에서도 제가 주목했던 게 바로 phytochemical입니다. Phytochemical이라는 이름이 생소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아직은 좀 생소한 개념이 맞죠?
맞죠. 한국에서는 생소하고요.
네. 네.
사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이제 무조건 먹어야 되는 육 대 영양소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식물만 가지고 있는 활성 물질이고요.
어, 네. 네.
파이토케미컬은 식물의 원래 본연의 모습에 가장 가까운 상태로만 섭취를 할 수 있는 영양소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걸 먹으면 뭐가 달라지냐?
어, 네.
세포 수준에까지 내려가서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파이토케미컬의 핵심 중에 하나는 세포를 회복시키고요.
어, 네.
그 다음에 항산화, 항염 작용을 같이 해요.
네. Phytochemical은요, 지금 세계적으로 유럽이나 미국 이런 데서 주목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 영양 성분인데, 야채 같은 데서 나오는 영양 성분이에요. 얘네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항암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천연 성분으로 항암 치료의 서포트 역할을 해주는 걸로 phytochemical 치료 방식을 많이들 선택을 하셔가지고 요즘에 치료를 하시고들 계세요. 이게 왜냐면 세포 변형을 막는데도 유익하게 쓰이고 있고, 그리고 우리 디엔에이를 보존하고 세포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 일 등 공신이라고 요즘에 알려져 있어서 어, 치료 목적으로도 쓰이고, 그리고 내 건강을 지키는 데 쓰이고 있는 그런 영양소거든요.
파이토케미컬은 자연에서 있는 거 그대로 몸 안에 집어넣어 주니까 그 밸런스 맞추는 게 탁월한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보충제들은 뭐 기술력이 있어서 장까지 간다 뭐 한다 하지만은 원래 저희가 먹어야 되는 거는 건강한 자연 식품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그거를 먹었을 때 저희 엄마처럼 극단적인 케이스도 이게 회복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항당화. 요즘 뭐 뷰티나 이너 뷰티에서 당 관리가 핵심이잖아요.
네.
근데 항당화에도 완전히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 저희도 이거는 저희 제품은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다른 효과를 보시는데 특별히 식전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관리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보면은 십 이상 컨디션이 안 좋아도 스파이크가 오십 이상 튀면 스파이크인데 그 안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혈당 관리하는 데도 너무 좋고, 다만 혈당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항산화, 항당화, 항염 관리를 같이 한 번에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거기다가 더 플러스 좋은 거. 우리 당 관리하면 뭐에 좋아요? 다이어트에 이롭잖아. 당 관리만 잘해도 다이어트가 훨씬 쉽게 되거든요. 다이어트는요, 하시다 보면 정책이 꼬아요. 그때 혈당 관리 같이 하시면서 해보세요. 이때 탁 내려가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걸 제가 느꼈거든요. 붓기 같은 거가 살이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건데, 붓기를 유발하는 최고 원인으로 꼽는 게 바로 나트륨이에요. 근데 나트륨 배출을 이제 많이 많이 하기 위해서 우리가 칼륨 섭취라는 걸 해요. 고구마도 먹고 바나나도 먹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하시는데, 그냥 요거 식전에 드셔주시면 얘가 나트륨 배출을 원활하게 해드리기 때문에 칼륨 섭취 따로 안 해주셔도 된다. 먹는 건요, 꾸준해야 돼요. 꾸준함이라는 거는요, 편해야 돼요. 이거 우리 맨날 손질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꾸준하게 하는 거, 그거 진짜 쉬워요? 안 쉬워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내 몸을 위해서 꾸준하게 뭔가를 한다? 진짜 어려운 일인데, 얘는 정말 삼십 초도 안 걸려요. 열어서 넣고 물 한 모금만 있으면 돼. 일단 먹어볼게요. 응. 입에다 가루를 넣고 이렇게 물을 삼키면 얘네들이 아주 깔끔하게 넘어가요. 그래서 먹기가 너무 편해요. 알약보다도 훨씬 편해. 그러면 어, 이거는 누가 먹으면 좋을까요? 여기에 화학적 부원료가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남녀, 노소 다 드실 수 있어요. 이거를 나만 먹냐? 그럼 불효자. 이거 우리 엄마 아빠 드시면 너무너무 좋지. 그리고 야채 부족한 우리 아이들 먹는 요거트에 타서 주셔도 되고요. 아이들 못 삼키겠다 하는 아이들은 그냥 음식에 조금 이렇게 섞어서 주셔도 돼요. 그냥 집에다가 두고 계속 온 식구들이 다 같이 드시는 거예요. 루틴이야. 얘는 떨어지면 안 되는 애예요. 그렇게 아시고 최다 구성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강력 추천드려요. 저희가 유튜브가 신생이잖아요. 화이팅하라고 최저가로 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단독 최저가는 아니잖아요. 저희가 우리 구독자들만을 위한 스페셜한 뭔가를 공급해드리는 그런 게 우리 프로그램의 취지다 보니까 어, 조금 제가 부탁을 조금 드려보려고 하는데, 요런 거 만드신 거를 제가 봤어요.
네.
요거 이제 이, 이게 일곱 포 들어있는 샘플러 같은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모두에게 나눠드리긴 힘들지만 열두 상자 벌크 구성 같은 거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한 포씩 선물로 이렇게 좀 만들어주시는 거, 그런 거 괜찮으실까? 당연히 품절주의니까 여러분 여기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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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져보셔도 품절주의가 최저가, 제일 저렴하고요. 내가 선물 준비했어요. 요렇게 미니 파우치 백을 만들었어요. 원래 이제 아홉 상자에 플러스 세 상자 더 드리는 열두 상자 구성이 저희 최대 구성인데, 그거 구매하시면 저희가 일곱 포가 들어가 있는 파우치 하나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은 열두 상자 하나 구매당 선물은 하나씩 가요.
오늘도 좋은 제품을 소개드리려고 발로 뛰고 열심히 노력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늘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품절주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